선생님 안녕하세요. 킨더가든의 샤이닝퀸비입니다. 물티슈와 물감, 제공물을 이용하여 한복 족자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물감을 이용하여 물티슈를 염색해줍니다. 마지막에 분무기를 이용하면 색이 자연스럽게 혼합됩니다. 물티슈를 말릴 때는 그대로 눕혀서 그대로 말려야 발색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제공물을 살펴볼까요? 제공물 비밀번호는 2, 0, 1, 2, 8, 1입니다. 제공물은 총 3장으로 되어 있고요. 사용된 폰트는 만세체입니다. 만세체는 font.co.kr로 들어가셔서 폰트, 이벤트, 대한독립 만세로 들어가시면 다운로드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체는 원하는 위치로 옮길 수 있으며 족자 그림을 살짝 옆으로 옮긴 후 배경색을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채와 족두리, 저고리를 이용하여 얼굴 합성을 해볼까요? 사진을 가지고 와 도형에 맞춰 자르기, 원을 선택하여 잘라줍니다. 출력한 도안을 색연필을 이용하여 예쁘게 색칠한 후 오려줍니다. 테이프와 우드락을 이용하여 입체감 있게 붙여주면 한복 족자 만들기가 완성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